안녕하세요. 술담화의 이재욱입니다. 일억 이천만 개, 꽤나 큰 숫자인데요. 바로 우리나라에서 한 달 동안 발생하는 술자리의 개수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처럼 우리나라 주류시장의 규모는 약 이십오조로 매우 큰 시장이며 앞으로도 매년 사 점 팔 퍼센트씩 성장이 전망되는 곳입니다. 이 중 전통주 시장은 사천 종이 넘는 다양성으로 초개인화 시대에 다양해지는 소비자 취향에 힘입어 지난 오 년간 연평균 삼십사 점 이 퍼센트씩 고속 성장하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런 전통주는 직접 마셔보기 전까지는 그 맛을 알 수가 없고 각 제품별 너무나 방대하고 일관되지 않은 정보로 인해 여전히 불편하게 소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전통주를 더 편하게 즐기게 해드리는 솔루션 술담화를 소개합니다. 소비자가 취향과 상황에 맞는 와인을 구하기 위해 소믈리에를 찾는 것처럼 이제는 술담화의 큐레이션 기반 commerce를 통해 소믈리에가 엄선한 팔백 종이 넘는 전통주를 모두 술의 맛, 추천 안주, 그리고 술의 스토리텔링을 모두 일관된 형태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에 기반한 추천 퀴즈로 내가 좋아할 만한 술을 바로 추천받을 수도 있으며 상세한 필터 기능으로 내가 원하는 술의 특징을 반영한 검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안주를 검색하면 해당 안주와 어울리는 술도 검색하실 수 있고요. 이래도 귀찮으신가요? 그럼 구독하세요. 소믈리에가 엄선한 전통주 세네 병을 매월 큐레이션 카드와 함께 경험하며 손쉽게 취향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술담화는 이러한 큐레이션 서비스를 바탕으로 현재 만 명이 넘는 구독자와 타사 대비 열다섯 배 수준인 십오만 명이 넘는 쇼핑몰 회원이 매월 저희 술담화를 통해 오만 병이 넘는 전통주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또한 창업 오 년 만에 연매출 육십억, 전통주 온라인 시장 점유율 십육 퍼센트의 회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오 년 동안 저희는 팔백 개가 넘는 제품 데이터, 육만 개가 넘는 리뷰 데이터, 그리고 십오만 개의 유저 데이터를 포함한 양질의 데이터를 수집해왔으며 이를 토대로 향후 이 년간 curation의 고도화 및 쇼핑몰 확대, 그리고 제조 역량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유통업체라는 차별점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피비 상품의 개발과 브랜드 콜라보 상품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런 피비 상품 관련해서 대기업과의 협업도 게을리하지 않았는데요. 씨제이 제일제당과는 비비고 만두와 잘 어울리는 단무지 약주, 그리고 최고급 약주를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큐레이션으로 차별화된 도매 모델을 구축하여 국내외로 비투비 사업을 확대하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매출 팔백억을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술담화에는 전통주가 가진 가능성을 믿는 젊은 인재들이 모여 있습니다. 소믈리에 라이센스를 가진 큐레이션 전문가부터 큐씨, 제조, 그리고 글로벌 역량을 갖춘 인재들이 한데 모여 끄는 한, 한계가 없는 성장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술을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중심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